빅플로의 비파일! 저희가 지금 여기 어디죠?
아, 여기는 젊음의 거리.
네.
홍대입니다.
아, 저희가 여기 왜 왔나요?
박수!
저희가?
네, 저희가 지금 더쇼 이제 사전 녹화를 끝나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네. 아, 그쵸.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컨텐츠와 재밌는 볼거리를 찍기 위해서 홍대에 넘어왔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 이제 우리 하이탑 군과 성민이 형 군은 열심히 연기를 배우러 또 학교를 가야 돼서 아쉽게도 저희 셋만 이렇게 남게 되었는데.
네.
근데 뭐 내가 봤을 때는 오늘 이 셋이 더 이제 분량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잠시만, 자, 이걸 보시는 분들 잠깐 자, 화면을 돌려서 아마 그 성민 군과 이제 하이탑 군의 영상을 보시면 아마 정말 조용하게 버스 안에서 창밖만 보면서 <laughs> 이러고 있을 겁니다.
말도 못하니까
이렇게 하하호호 할 수가 없지.
그렇죠. 자, 잠깐 보고 올까요?
야야야야, 다람쥐와 도토리 오늘 네, 약간 좀 잘 어울리는데요?
맞아요.
네, 맞아요. 잘 어울리지 않나요?
그러니까 날씨가 너무 좋아.
여러분
햇살 보여? 햇살?
하늘을 보십시오.
햇살 진짜 대박이에요. 와우.
기회가 된다면 저희 웨이브분들과 한번 놀러 가고 싶지 않나요?
네. 아, 진짜 좋아요. 맞아. 데이트, 게릴라 데이트 이런 거
맞아. 뭐 할까요?
좀 자고 싶어요.
저도 좀 자고 싶어요.
네. 숙면을 취하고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이 yo!
요! 지금 여기 보이는 건물이 저희가 공부를 하고 있는 경희대학교 예술디자인대학관입니다.
Yo! 여기는 바로 예술 디자인학과 예디라고 불리죠.
네.
네, 저희 오늘 기초대사 연기 수업을 마치고 다시 서울로, 예, 더쇼로 다시 복귀. <laughs> 복귀!
저는 평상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즐겨 마시는데 하이탑 씨는 어떠세요?
네. 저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즐겨 마시죠. 네.
그런가요?
이 인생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닙니까?
아, 그쵸.
딱 그 인생의 모든 거의 시작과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커피.
쌉싸름한.
쌉싸름함, 씁쓸함. 네. 자,
저희는 또 쌉싸름하게 다시 더쇼로 복귀를. 여기 있는 버스 정류장을 타고 갈 거니까요. 보이나?
네.
아무튼 이따가 더쇼에서 다시 봐요.
바이바이. I love you.
안녕.
돌아왔습니다.
아,
아, 역시나 할 말도 없고 그냥 창밖만 보면서 예, 시를 읽고 있네요.
네. 네. 하이바이도. 근데 말이 말하고 있으면 어떡하죠, 그러면은? <laughs> 예상 밖으로 막 떠들고 있어, 버스 안에서.
생각보다 말이 많으면 예. 네.
그 버스에서 그렇게 시끄럽게 떠들면 안 됩니다.
아, 그쵸. 버스는 그쵸.
제가 이제 안경을 사려고 이제 준비를 했었거든요. 근데 딱 제가 원하는 스타일의 옛날과 좀 비슷한 그런 안경을 찾았습니다. 이거를 한번 구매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짜잔! 제가 오늘 첫 번째 홍대 첫 번째 맛집입니다.
좋아요.
일단 배고프니까 바로 들어가시죠.
네, 고고고고고!
Let's go!
스테이크 샐러드 시켰고요. 콤비네이션 피자 시켰고요. 그다음에 로제 파스타도 하나 시켰는데, 예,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빼라고 하네요. 네.
저희는 작정하고 왔는데 빼라고 해서
그러니까요. 아니 먹으라고. 맛있게 먹어. 가가지고 맛있게 먹고 촬영 잘하면 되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서 뭐 한 4개 시켰다.
이제 전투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먹고 더 시켜, 더 시켜.
없어요.
아, 굉장히 맛있어요 이거. 네, 저희가 지금 얼추 식사를 다 마쳤는데,
아, 이제 피곤하다. 자자 이제.
네, 이제 밥에 좀 배가 부르기 시작하니까 좀 피곤해지네요 이제.
네. 오.
야, 여기 진짜 거의 싹 비었습니다 지금.
클리어. 예.
우리 아까 전에 <clears throat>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네. 아, 보고
네.
아,
게임을 해서
진 사람이
진 사람이 진짜 홍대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벌칙을 하자 이렇게
벌칙.
좋아.
얘기했는데, 게임을 일단 한번 정해볼까?
게임을 뭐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오락실이 있고요.
왜?
뭐 오락실은 뭐 야구, 뭐 펀치, 뭐 여러 가지 뭐 게임들이 있어요. 사격도 있고. 뭐 혹시 뭐 어떤 게 땡기세요?
사격 좀 땡기네.
사격.
어, 어,
사격. 그럼 사격으로 할까요?
콜?
사격 괜찮던데.
콜, 콜, 콜.
그러면 사격으로 해서 가장 점수 낮게 나온 사람이 진 건데
어, 아,
네.
어떤 벌칙을 뭘로 할까? 진짜로? 진짜 뚫기?
타격에서 진 사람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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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격에서 진 사람. 대신에 이거 진짜 이거 시청자 여러분들 보고
증거가 남아있으니까.
그러니까요.
있으니까는 정말 거짓말할 수가 없어.
아, 콜.
네.
자, 일단 귀를 확인시켜주자. 여러분, 저는 딱 두 군데 뚫었습니다 지금.
네.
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하나, 둘, 네.
딴 데 뚫는 데가 없습니다 저는. 예.
여러분 팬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여기도 한번 뚫은 적이 있어요.
이거 하나. 아, 네, 그렇죠.
근데 지금은 막혀 있습니다. 네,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여기까지 있는데 여기 말고 다른 새로운 곳에 뚫겠습니다.
아, 네, 저도 마찬가지로 하나, 두 개밖에 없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렉스는? 오케이. 그러면 이 영상을 아마 시청하시기 전에 팬분들이 만약에 누군가 더 뚫려 있다 그러면 아마 그 사람이 벌칙 걸리는 걸로 추측을
뚫려 있게. <laughs> 아, 오,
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겠네.
예.
그래요.
저희가 이제 식사를 마무리하고 이따가 이제 게임을 저희끼리 하기로 했으니까 이따가 게임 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